안녕하세요. 동방활법 1호 박사 이준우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저는 어깨 하고 이쪽 하고 팔꿈치.
어깨 그쪽에 어깨가 예, 어떻게 아프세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쑤셔?
그러니까 무거운지 쑤신지 아니면 힘든지.
꾹꾹 찔러 옥신옥신.
쑤시는 거예요. 통증이 있는 거예요. 네.
아, 통증 있는 거예요? 뭐 가동 범위 불편한 거는?
완전히 이게 올라가는 게 뒤로.
양쪽 다 올려보세요 한번. 예, 그 정도?
네.
괜찮은데?
예, 만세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잘하면 잘 되는.
그 다음에 옆으로 앉아갖고 한번 뒤로 한번 이거 되나? 이거 편하게 잘 되나요?
아니요, 이거 잘 못해요.
예, 조금 옆으로. 예, 그렇죠. 그 정도?
응, 응.
아, 예, 그 정도죠?
네.
예, 됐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고개 편해지면 되는 거죠?
그쵸.
예, 해볼게요. 예, 등은 약간 펴시고. 이쪽이 아프다고 했죠?
양쪽 다예요.
아, 일단 여기 힘 빼세요, 팔에.
네.
이거는 몸에 좀 산소가 부족한 거예요. 피로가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소화도 좀 잘 안 되고, 항상 피곤하고, 예, 앉으면 눈 감기고, 예,
음,
음, 피곤하다 그랬잖아, 요새 계속.
운전할 때도 눈 감겨요.
음.
예, 예, 그런 증상 때문에 이제 어깨가 무거워. 예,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잘 안 풀리는 것 같죠? 왜 조금 이제 안 풀리는 것 같냐고 하면은, 이런 거 이제 몸통에 한 번만 더.
난 저렇게도 안 올라가는데 어쩜 좋아.
예, 힘 빼고. 아까보다 조금 가벼워졌네요.
좀 편해요.
예, 다시.
아니다.
아니, 힘 빼세요. 그 팔에 힘 쭉 빼. 이제 뭔가 이쪽이 많이 편해지네.
덜 아프다고 하니까.
이쪽도. 아니, 그냥 편해지는 느낌이, 예, 약 풀리죠.
느낌이 있어요? <laughs> 집사님도 있어?
좀 잘.
<laughs> 목사님은 느끼는데 내 몸에.
아, 그거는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팔 이제 올려보면, 이제 각도 보면 알죠.
아니 왜냐면 나도 주일날 오후에 할 때 나는 전혀 모르겠는데 목사님은 거봐 많이 늘어났네? 막 이래서 뭐가 늘어났지?
예, 다시.
<laughs> 이랬거든.
숨 한번 크게 쉬어보세요.
아픈가 봐.
아파요?
눈치.
아니에요. 좋아요. 시원해.
그래 눈 질끈 감고 있어서 나 아픈 거 참고 있는 줄 알아서.
다시.
아니, 그냥 좋아서 편한 거지.
아, 예, 지금 이제 그 뭐야, 그 좋아서가 아니라 눈에를 감고 있어야 이제 얼굴이 안 보인다.
응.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거 유튜브 보면 아니 이런 건 나도 하겠네 이러겠어요.
예. 예. 아니, 그 보고 따라하라 이거지.
아, 보고 따라하라고. 근데 목사님 잡는 게 다 틀릴 거 아니에요.
예.
무조건 그렇게만 잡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아, 순간순간 이제.
그죠?
음.
예, 여기, 예. 이제 요령 있는 사람들은 이제 쫓아하겠고, 요령 없는 사람들은 와서 이제 조금 뭐 배운다고 하면 이제 조금 배워서 하면 더 좋은 거고, 뭐 알아서 뭐 이렇게 편해져요.
어. 사진상으로
아직 안
예.
살짝 틀은 것 같은데 잡으실 때 틀어요?
됐다. 옷이 틀려서.
이제 풀어지니까 조금 더 틀어가는 거예요.
그죠? 이봐 사진상으로도 벌써 이렇게 트는 게 보여.
예, 아까보다, 예.
더 편해.
아, 난 어떻게 나 이쪽 팔 건드리면
예. 자, 이제 확인.
잘 나왔어요.
예, 다시 만세 한번.
잘 올라가네.
예, 만세. 그 다음에 이렇게.
<laughs> 어머, 진짜 신기하다.
예, 이렇게 뒤로 한번, 아까 안 되는 동작 한번 어느 정도 넘길 수 있나 보세요.
아, 이거?
아, 뭐 그것도 해보고, 그건 어느 정도 올라가요? 아까보다 더 올라가요?
이거 훨씬 이게 좀 더 부드러워졌다려나?
예, 예, 다시, 예, 만세 한번 해보시고, 예, 옆으로 한번 해보시고, 예, 다시 이렇게 한번.
수월하지요.
예, 느낌 어떠세요? 한번 여기 뒤로 한번 넘겨보시고.
그냥 몸이 가벼워졌어요.
더 많이 올라가네.
예, 이쪽이 아프죠? 등 조금 펴시고. 요건 이제 기분으로 하면은 이렇게 잡고만 있어야 돼요. 지금 이제 저기 기분이 이제 생소해서 그런데 이렇게 잡고만 있어서 한번 풀어볼까? 어느 정도 풀리나?
근데 지령 집사님이 뒤로 앉으면 어디를 누르는지 보이잖아요.
숨 한번 쉬시고. 요것도 보여줄까요? 뒤로? 이렇게? 이렇게 앉아봐. 아니, 보여달라니 한번 보여줄게.
그러니까요.
예. 여기, 야, 보이죠?
네.
예. 너무 세게 누를 필요는 없고.
힘 하나도 거의 안 느껴져요.
예.
많이 안 느껴진 것 같아.
힘이 안 느껴지죠?
네.
예. 숨 마시세요. 등 좀 조금 펴시고. 예, 다시. 예, 이제 좀 풀어지기 시작하거든요.
눈 감으면 더 잘 풀려요.
아우, 훨씬 잘 풀리죠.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눈 감으면. <laughs> 예.
이제 풀 때, 목사님 풀 때 눈 감으면 더 잘 풀려. 몸에 힘도.
약간 등, 이제 한번 해보세요. 다시 들이마셨다가 일단 요 정도 해보고 한번 움직여 보세요. 아까 어떤가 통증이나 그런 거 한번 비교해 보면 어때요?
부드러워졌어.
틀리지 않아요?
어,
어,
부드러워졌어.
예,
부드러워졌어.
어,
예. 이렇게 이제 간단한 겁니다.
1분의 기적이다.
어머, 세상에.
예. <laughs> 그렇죠?
<laughs> 1분의 기적의 1분.
훨씬 더 편해, 이게
그러니까 벌써
예.
움직이는 게.
이게 올라갈 때가 달라.
어,
예.
통증이 일단.